요즘 대세는 맞춤식 수업입니다. 개인에게 맞는 학습 진도와 학습 관리를 해주는 곳이 기존의 학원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있죠. 즉, 많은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원보다 개별 지도와 관리가 가능한 곳을 찾는 부모가 늘기 시작했어요. 유명한 강사의 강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라는 사실을 성적 상위 일 퍼센트 아이들의 부모들은 알고 있어요. 아이의 학습 성향을 분석해서 아이가 학교 수업 진도를 잘 따라가고 이해도 빠르다면 선행학습을 진행해도 좋습니다. 학습의 흥미도를 높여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선행학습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가 학교 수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스스로 복습하는 것을 어려워한다면 선행학습보다 학교 수업을 정확히 이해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낫죠. 실제로 성적이 중위권인 아이들에게 선행학습이 큰 효과가 없다는 것은 여러 통계 자료로 확인할 수 있어요. 내 아이의 특성에 맞춰 선행학습의 범위를 정하고 아이의 수준에 맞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의 부모는 무엇이 달랐을까의 도서를 참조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